인생을 바다로 비유해서 사람들은 인생은 고해다 라고 이렇게 말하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인생은 고해다. 자, 이 말을 영어로 번역한 것을 보니까 그 의미가 더 쉽게 와닿습니다. 영어로 보니까 Life is full of troubles. 네, 이렇게 번역이 됩니다. 여러분, 인생에는 고난과 골치 아픈 일만 있는 것은 분명히 아닙니다만 우리는 한 인생을 살면서 그러나 숱하게 많은 어려움을 겪는 것만은 이 틀림없는 사실입니다. 얼마 전에 행복 그거 얼마예요? 라는 이런 행복에 관한 에세이집을 내서 대한민국 주부들에게 폭발적인 인기를 얻으면서 행복 전도사라는 이런 별명까지 얻게 된 최윤희 씨가 병석에서 괴로워하다가 멀쩡하고 건강했던 남편과 함께 동반 자살을 한 일이 얼마 전에 일어났습니다. 그녀의 유언을 보니까 그렇습니다. 칠백 가지의 통증에 시달려 본 분들은 저를 이해해 주실 겁니다. 유언서의 내용에 이 내용을 포함하고는 그렇게 동반 자살을 했습니다. 인생 역전의 전문가이면서도 행복한 삶을 위해서 좌절하고 있던 현대인들에게 큰 힘과 위로가 되어주던 그분도 결국 세상의 고통을 견디지 못하고 고인이 되어버리고만 그런 신문 기사를 접했을 때 제 마음이 참 많이 씁쓸했습니다. 시편 팔십팔 편 일 절 말씀 보니까 시편 기자가 이렇게 하나님께 부르짖고 있습니다. 여호와 내 구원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야로 주의 앞에 부르짖사오니 나의 기도로 주의 앞에 달하게 하시며 주의 귀를 나의 부르짖음에 기울이소서. 시편 기자가 왜 이리 간절하게 처절하게 부르짖으면서 기도할까 봤더니 역시나 바로 그 다음 절인 이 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대저 나의 영혼에 재난이 가득하며. 여러분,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한마디로 자신의 인생에 어려움들이 너무너무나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밤낮 하나님께 부르짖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시편 기자의 이런 괴로운 간구, 이런 처절함, 이런 고백은 유독 그만의 특유하고 독특한 그런 사정이 아닙니다. 저와 여기 앉아 계신 여러분들의 우리가 대면하고 있는 그런 냉혹한 현실이기도 합니다. 그렇습니다. 인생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에게는 건너야 하는 거친 바다가 있고 통과해야 하는 험한 풍랑이 있고 넘어야 하는 높은 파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왜 우리 삶에 이런 어려움들과 고난들이 있어야 하는 것인지 많은 사람들이 이에 대해서 묻고 또 묻지만 그러나 답변은 간단합니다. 우리가 발을 붙이고 살아가는 바로 이곳이 죄로 타락한 세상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은 하나님의 선지자 엘리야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엘리야가 누굽니까? 바알의 선지자 사백오십 인을 상대로 혼자 대결해서 하나님의 불의 응답을 받아서 멋지게 이긴 사람이 엘리야입니다. 한때 죽은 사람도 간절한 기도로 살리는 기적을 일으키기도 했고, 그의 인생 마지막에는 이 사람은 죽지도 않고 불수레와 불말을 타고 하늘로 승천한 구약의 그 쿨한 인물이 바로 엘리야입니다. 하지만 이런 엘리야에게조차도 그의 삶에 무섭고 감당하기 어려운 그렇게 높이 이는 파도들이 많았다는 것, 그의 인생도 역시 고해였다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엿볼 수가 있습니다. 성경에 기록된 믿음의 위인들이 참 많지만 엘리야의 경우는 성경에 등장하는 그 순간부터 어려움의 시간을 맞게 되는 그런 인물입니다. 우리가 읽은 열왕기상 십칠 장부터 엘리야가 성경에 처음 등장을 하는데요. 이 성경에 데뷔를 하자마자 이스라엘에서 가장 악독하고 역사적으로 가장 악랄하기로 유명했던, 동시에 가장 위험했던 당시 절대 권력을 휘두르던 아합 왕 앞에 서서 그에게 누구도 감히 할 수 없는 그런 저주의 예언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십칠 장 일 절 말씀 보니까 나의 섬기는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사심을 가리켜 맹세하노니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우로가 있지 아니하리라. 이 말은 아합 왕의 땅에 오랫동안 이 처절한 가뭄이 있을 거라는 그런 예언입니다. 여러분, 철저하게 농경사회였던 엘리야의 시대에 국가적으로 가장 처참하고 불행했던 상황을 뽑으라면요, 딱 두 가지를 뽑을 수 있습니다. 하나는 전쟁에서 패해서 적에 의해 포로가 되는 일이고, 또 다른 하나는 극심한 가뭄을 겪는 일이었습니다. 당시 아합과 이스라엘 사람들이 여호와 하나님이 아니라 가나안 땅에 숭배되던 바알신을 섬겼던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바알이 무슨 신입니까? 농경을 주관하는 신으로 사람들에게 알려진 그런 신이었습니다. 당시 다신교 문화에서 왜 하필 다른 신도 아니고 농경을 주관하는 바알신을 섬겼겠습니까? 이유는 굉장히 간단합니다. 바알신이 비를 내리고 풍성한 소출의 축복을 가져다 줄 수 있다라고 그렇게 생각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이 바알신을 섬긴 일이야말로 그들에게 있어서 역사적으로 볼 때는 가장 어리석은 그런 일이었지만, 그러나 거기에는 농경 문화 속에 살아가던 사람들의 간절한 바램과 소원과 두려움이 그대로 반영되고 있는 일이기도 합니다. 오늘날 사람들이 돈을 숭배하고 돈을 경배하는 이유도 마찬가지라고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상황을 볼 때 엘리야의 극심한 가뭄에 대한 예언이야말로 곧 그 땅의 재앙을 선포하는 그런 예언이었고, 아합 왕에게는 자신의 권력과 통치에 큰 위협이 되는 그런 예언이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이러니까 아합 왕이 가만히 있을 수 있겠습니까? 엘리야를 죽이려고 했습니다. 이렇게 엘리야의 생명이 위험해지자 하나님께서는 엘리야로 하여금 멀리 도망가게 하시고 그를 한 시냇가에 숨게 하십니다. 자, 여러분, 여기에서 엘리야의 상황을 너무 쉽게 그렇게 평범하게만 바라보지 마시길 바랍니다. 엘리야는 지금 소풍 온 것이 아니에요. 휴가를 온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께 받은 예언 그 한마디, 그 한마디 때문에 엘리야의 인생에는 고난이 시작되었습니다. 그 예언 한마디 때문에, 그 순종 한 번 때문에 이제 그의 삶에 무시무시한 큰 파도가 일게 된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면 모든 것이 형통해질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오해가 될 수가 있습니다. 물론 그렇게도 될 수 있겠지만 그렇지 않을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하나님 말씀 순종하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들의 삶이 더 형통한 경우들도 우리 주변에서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엘리야도 그런 좋은 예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하나님의 말씀과 그 명령을 따라서 아합 왕에게 예언 한마디를 했더니 그는 오히려 도망가야 하는 도망자 신세가 되어버리고 만 것입니다. 하나님을 따랐더니 오히려 큰 파도들이 자신을 향해서 불어오고 몰려오기 시작한 겁니다. 그 결과 사람들이 살지도 않는 곳에 들어가 숨어야 했고, 그건 우물물도 아니고 광야의 시냇물을 마시며 지내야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먹을 것이 없어서 까마귀가 물어다 주는 그런 것으로 매일 허기를 달래야 했습니다. 하지만 산 넘어 산이라고 상황은 갈수록 안 좋아집니다. 인생의 험난한 파도가 도통 잔잔해지지를 않는 거예요. 얼마 지나지 않자 엘리야가 아합 왕에게 전했던 예언대로 정말 지독한 가뭄이 들다 보니까 그나마 졸졸 흐르던 시냇물조차도 그 바닥을 드러내면서 바싹 말라버리고 만 겁니다. 엘리야에게는 이제 마실 수 있는 물조차도 없게 된 겁니다. 여러분, 당장 마실 수 있는 물조차도 없어 본 적이 있습니까? 고기 먹다가 당장 콜라가 없어져 본 경험은 있을 거예요. 그러나 마실 물조차 없어지는 경우는 우리는 경험해보지 못했을 겁니다. 요즘 한국이나 미국의 현대인들은 또는 선진국의 사람들은 내일 먹을 끼니로 걱정하고 고민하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다들 앞으로 이십 년, 삼십 년을 내다보면서 편안한 노후를 위해서 살아갑니다. 그러니까 현대인들은 생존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편안함을 위해서, 안락함을 위해서 살아가는 겁니다. 하지만 엘리야의 경우는 달라요. 엘리야는 하루하루 하나님의 은혜에 의지하며 살아야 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당일을 위한 음식을 예비하시지 않으시면 당장 굶어야 하는 그런 처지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살다가 어느 순간 사람에게 가장 중요한 물이 바닥난 겁니다. 이제는 내일도 아니고 당장을 걱정해야 할 그런, 그런 판이었습니다. 그 순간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다시 말씀하십니다. 너는 일어나 시돈에 속한 사르밧이라는 곳으로 가서 거기 유하라. 내가 그곳 과부에게 명하여 음식을 주게 하였느니라. 이 말을 들은 엘리야는 아마도 속으로 쾌재를 불렀, 불렀을 거예요. 이제 드디어 사람들이 사는 마을로 들어가게 되는구나. 이제 드디어 누군가가 해주는 음식을 먹게 되고 이제 드디어 시냇물이 아니라 우물물을 마시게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했을 겁니다. 그리고 발걸음을 옮겨서 하나님께서 명하신 곳인 사르밧으로 갔는데 마침 성문에 한 과부가 나뭇가지를 줍고 있는 것을 목격하게 됩니다. 목마름과 배고픔, 그리고 긴 여정으로 심신이 지칠 대로 지친 엘리야는 이 직감적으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사람이 저 사람인가 보다 생각하고 그녀에게 다가가서 물을 구하게 됩니다. 여인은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에게 마실 물을 주어 먹게 했는데 이번에는 엘리야가 물 차원이 아니라 이제는 떡 한 조각을 더 요구하는 거예요. 그러자 그 여인이 말합니다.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떡이 없고 다만 통에 가루 한 움큼과 병에 기름 조금뿐이라. 내가 나뭇가지 두엇을 주워다가 나와 내 아들을 위하여 음식을 만들어 먹고 그 후에는 내가 죽으리라. 이 과부가 과거에는 어떻게 살았는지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어쩌다가 이 지경까지 되었는지도 알 수가 없어요. 그러나 확실한 것 하나는 이 여인은 이제 모든 소망을 잃었다는 겁니다. 인생에서 남은 힘이라고는 그저 한 끼 밥을 해먹을 힘이었고 그 밥을 해먹고는 아들과 함께 동반 자살을 결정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